예, 우리 인사하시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예, 주님의 이름으로 우리 교회에 오신 한 분 한 분을 사랑하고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하나님께서 우리를 영적으로 성숙하게 하시고 성장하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믿음이 더 하나님을 바라보시고 하나님 앞에 가까이 나아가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지난주에 우리는 진리의 등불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진리의 등불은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복음이었고 예수 그리스도였다고 그랬어요. 그래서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면서 복음의 등불을 비추는 삶을 살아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오늘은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 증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의 삶 속에서 이 천국을 사모하셔야 돼요. 어디를 사모하시라고요? 천국을. 그리고 천국을 사모하고 우리의 이 땅을 살아가면서 담대하게 기쁨으로 살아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첫 번째, 복음의 씨앗을 힘을 다해 뿌려야 된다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사람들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대부분 중요하게 여기는 것들이 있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돈이 가장 중요해요. 그래서 요즘에 드라마나 이런 것을 보면 어떻습니까? 다 돈 때문에 서로 싸우고 빼앗고 이런 내용들이 참 많이 들어있어요. 또 복수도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드라마의 소재들이 다 이런 것들이에요. 근데 생각해 보면은 사람들이 그런 걸 중요시 여긴다는 거잖아요. 진짜 중요하게 여기는 것이 어느 누구나 있습니다. 가족이 중요한 사람도 있고, 또 어떤 자신이 보물처럼 생각하는 것들이 있고, 그래서 그것을 중요하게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인생에서 진짜 중요한 게 무엇입니까? 뭡니까? 생명이라는 거예요, 생명. 생명만큼 중요한 것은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생명을 귀히 여기는 것, 우리의 생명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의 생명도 귀히 여겨야 된다는 거죠. 생명을 살리는 일은 참 귀한 일입니다. 이 낭만 닥터 김사부라는 드라마가 있어요. 거기에 보면은 제가 좋아하는 한석규라는 그런 배우가 나옵니다. 한석규는 다 아시죠? 워낙 유명하니까. 근데 이 한석규가 이 김사부로 등장을 하는데 이 의사예요. 근데 어떤 사람이든지 생명을 살려야 된다는 거예요, 의사는.
의사는 다른 거 할 일이 없고 생명 살리는 게 가장 중요하대요. 그 사람이 강도든지 도둑질을 했든지 또 어떤 큰 잘못이 있든지 허물이 있든지 우선 그 사람이 병원에 들어온 순간에는 뭘 해야 된다는 거예요. 수술을 해주고 처치를 해줘서 그 사람이 살도록 해야 된다는 거예요. 생명을 살리는 의사라는 거죠. 근데 제가 그 장면을 보면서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우리도 다 생명을 살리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근데 우리는 영적인 생명을 살린다는 거예요. 영적인 생명. 영적인 생명이 무엇입니까? 어떤 사람이 예수 그리스도를 알게 하는 거예요. 예수님을 믿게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사람이 이 땅을 살아가면서 하나님을 믿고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면서 살아가도록 만드는 것. 이것이 영혼을 살리는 의사라는 거죠. 우리는 다 영적인 의사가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복음에 대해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말씀을 하십니다. 우리 26절 말씀 한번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26절입니다. 또 이르시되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림과 같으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라가 어떤 곳이냐? 하나님의 나라는 사람이 씨앗을 땅에 뿌림과 같다는 거예요. 그 씨는 뭐라 그랬습니까? 하나님의 말씀, 예수님이거든요. 복음이거든요. 그래서 그 사람이 우리가 복음을 전했을 때 예수님을 믿는 거예요. 영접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사람 마음속에 어떤 일이 벌어지냐? 이제는 하나님을 알게 되고 천국을 소망하는 존재로 변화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완전히 인생이 바뀌는 거예요. 그 전까지는 이 세상의 것이 전부인 것처럼 살아가는데 이제 예수님 믿고 나서는 이 세상이 전부가 아니라 아, 영원한 천국이 있구나, 이걸 소망하며 또 이 땅을 살면서도 하나님을 바라보면서 하나님의 다스리심을 받는 귀한 삶을 살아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근데 그 씨를 뿌리는 사람이 뭐예요? 누구라고 말씀합니까? 사람이 씨를 땅에 뿌린 것 같으니 그래요. 사람이 뿌린대요. 그러니까 우리가 씨앗을 뿌린다는 거예요. 우리가 뿌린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잖아요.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에게 생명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믿는 사람은 어느 누구나 가난한 자든 부유한 자든 많이 배웠던 적게 배웠던 뭐 상관이 없어요. 어느 누구든지 병든 자나 건강한 자나 다 주님 앞에 나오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는 특권을 얻게 돼요. 죄 용서함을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먼저 믿었기 때문에, 근데 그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대요. 사람이 그 씨를 뿌리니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복음의 씨앗을 영혼에게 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가까운 사람들 만나시잖아요. 또 주변의 사람들 만나실 때 예수님 믿어봐. 우리 예수님 믿고 천국 가자. 예수님 믿자. 이렇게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거예요. 지난주에 우리가 건빵 전도를 나갔습니다. 조금 덥더라고요. 근데 나가서 같이 이제 저 수성동에 있는 공원에 가서 하고, 그리고 여기 버스 터미널 가서 이제 두 군데서 전도를 했어요. 근데 전도하면서 너무 기쁜 거예요. 한 분 한 분 만날 때마다 이 건빵 드리면서 예수님 믿고 천국 가세요 이렇게 말하면은 뭐 받아들이는 사람도 있고, 어떤 분들은 건빵 2개 주세요 막 이래요. 그러면 2개 드리기도 하고 이러면서 계속 나눠드렸어요. 그리고 예수님 꼭 믿으세요 이렇게 한마디 하고. 근데 그것만으로도 너무 기쁜 거예요. 야, 예수님 전하는구나. 복음을 전하는구나. 더운 날씨에도 같이 나가셔서 얼마나 감사했는지 모릅니다. 이 감리교회를 창시한 웨슬레 목사님은 예수님 믿는 게 너무 감격스러웠어요. 자신의 인생 가운데서 예수님을 만나고 예수님을 의지하는 순간이 가장 행복했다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가 설교를 하면서 돌아다닌 게 지구 7바퀴 반을 돌 정도로 많은 거리를 돌아다녔대요. 그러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어느 날 웨슬레 목사님이 길을 가다가 강도를 만났습니다. 강도가 이제 돈을 빼앗으려고 이제 막 몸을 뒤졌어요. 근데 뭐가 나와야 되는데 하나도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실망한 강도가 그냥 돌아가더래요. 근데 그때 웨슬레 목사님이 강도 양반 부르더래요. 아니, 혹시 저 사람이 나한테 뭐 우리 숨겨둔 돈이라도 줄라 그러나 강도가 되돌아봤어요. 근데 이때 웨슬레 목사님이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강도 양반, 당신이 지금까지 죄 지으며 살았지만 당신이 예수님의 피를 믿기만 하면 당신은 죄사함을 받을 수 있어요. 이렇게 전하더래요. 여러분, 강도가 그냥 가기만 해도, 자기 해하지 않고 가기만 해도 아이고 살았다, 보통은 이럴 거 아니에요. 근데 이분이 담대한 거예요. 성령 충만한 거예요. 강도한테 예수님 믿으세요 전했대요. 근데 이 강도가 집에 가서 잠을 자는데 계속 그 생각이 든대요. 예수의 피, 예수의 피.
예수의 피가 뭐길래 그걸 믿으면은 구원받는다 그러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더래요. 그래가지고 결국에는 회개하고 예수님을 믿게 됐어요. 교회 나가게 됐다는 거죠. 놀라운 은혜입니다. 그래서 성도의 입이 항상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됩니다. 여러분, 드라마의 씨앗을 뿌리고 또 뭐 여러 가지 트로트의 씨앗을 뿌리지 마시고 이 복음의 씨앗을 뿌리시기를 축복합니다. 일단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언젠가는 열매 맺도록 이끌어 가실 줄로 믿습니다. 두 번째로 씨의 성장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신다는 거예요. 한번 해볼까요? 씨의 성장은 하나님께서 이루어 가십니다. 네, 손흥민 선수에 대해서 잘 아실 거예요. 유소년 때 이제 독일로 가서 축구를 먼저 배우게 됩니다. 그리고 독일 프로축구 리그인 분데스리그의 함부르크 소속으로 이제 뛰게 되었어요. 얼마나 감격스럽겠습니까? 한국에서 건너가서 가난했대요, 집이. 근데 한국에서 건너가가지고 독일에서 축구를 하다가 발탁돼서 프로 선수가 된 거예요. 얼마나 기쁩니까? 근데 2010년, 11년 시즌에 이제 테스트를 한대요. 그때 상대가 첼시라는 아주 강한 팀이었는데 거기에서 손흥민이 한 골을 딱 넣었어요. 기쁠까요? 안 기쁠까요? 너무 기쁘죠. 행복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쾰른이라는 팀과 프로축구 처음으로, 그전엔 테스트였고 프로축구 처음으로 또 첫 골을 넣었대요. 야, 날아갈 것 같죠. 이렇게 골을 넣었으니까 얼마나 행복했겠습니까? 근데 그때 이 손흥민 씨의 아버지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 손흥민 옆에서 항상 코치해주고 훈련시키고 이랬거든요. 이 아버지가 독일까지 따라가서. 근데 그때 이야기합니다. 사람들은 다 막 대단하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이 아버지가 이 아들이 들어오자 수고했다. 어서 쉬어라. 다음 경기 준비해야지. 딱 한마디 하더래요. 다른 얘기 안 하더래요. 그리고 또 이야기합니다. 흥민아, 축구 선수한테 제일 무서운 게 교만이야. 한 골 넣었다고 세상은 달라지지 않아. 지금 내가 할 일은 다음 경기 준비야. 내일 보자. 이러고 가시더래요. 손흥민이 고백해요. 아버지가 그렇게 자기를 뒷바라지 해주고 도우면서도 자기한테 겸손을 가르쳤대요. 그래서 오늘날 내가 있을 수 있었다고 고백을 합니다.
그 아버지의 입장에서는 이 손흥민 선수가 잘 성장할 수 있도록 도운 거죠. 잘 도와준 겁니다. 우리가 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면서도 잘 성장해야 돼요. 성숙해야 됩니다. 제가 성경을 보면서 아유 답답하시겠다, 예수님이 답답하시겠다 이런 장면이 뭐냐면은 예수님은 이제 십자가를 지러 가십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를 지시기 위해 가는 길에 이 제자들은 누가 높은지 싸우는 거예요. 다투더라는 거예요. 예수님이 그 나라에 임하실 때 우리를 하나는 좌편에 하나는 우편에 앉아주십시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이게 뭡니까? 그럼 다른 제자들은 뭐예요? 우리는 뭐야? 이래가지고 제자들이 서로 다투고 시기하는 그 모습을 보이는 거예요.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고 가신다고 하는데 얼마나 안타까운 일입니까? 예수님께서 뭐라 그럽니까? 그런 모습을 보면서 너희는 다른 이방 사람들과 같지 않다. 서로 섬기는 자가, 먼저 섬기는 자가 큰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해주세요. 먼저 섬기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훗날 이 제자들이 믿음이 성령 충만받고 영적으로 성장하고 성숙하죠. 그래서 훗날에는 정말 서로를 사랑하고 배려하면서 마지막에 주를 위해 자신의 생명까지 바치는 삶을 살아갔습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씨앗을 받아들이잖아요. 이 복음을 받아들였어요. 예수님을 믿었어요. 그러면 우리 안에서 영적인 변화가 일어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장시키시고 하나님께서 성숙하도록 이끌어 가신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잘 믿는다는 게 뭡니까? 예수님 잘 믿는 게 뭐예요? 목소리 커지고 믿습니다! 이거 잘하면 잘 믿는 겁니까? 아니에요. 잘 믿는 게 뭐냐면은 영적인 성숙은 다른 사람들을 사랑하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 그러셨어요? 하나님을 제일로 사랑하고 그리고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해라 그러셨거든요. 그러니까 그 이웃을 사랑하는 마음, 그것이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영적인 성숙이라는 거죠. 우리 27절에서 28절 말씀 같이 읽겠습니다. 그가 밤낮 자고 깨고 하는 중에 씨가 나서 자라되 어떻게 그리 되는지를 알지 못하느니라. 땅이 스스로 열매를 맺되 처음에는 싹이요 다음에는 이삭이요 그 다음에는 이삭의 충실한 곡식이라. 아멘. 이제 씨를 뿌렸어요. 근데 씨를 뿌린 사람은 뭐를 한다고 말씀합니까? 밤낮 자고 깬대요. 그러니까 저녁 되면 자고 낮에는 깨고 이제 뭐 풀도 뽑아주고 돌봐주고 이렇게는 하겠죠. 그런데 그 씨앗이 언제 어느 순간에 발아해서 새싹이 나오는지는 안 돼요, 모른대요. 그건 알 수가 없대요.
정확하게 어느 시점에 그 씨앗이 싹을 틔우는지 그거는 알 수가 없대요. 근데 자고 깨고 하는 사이에 그 새싹이 자라난다는 것이죠. 생명의 신비입니다. 근데 이것은 뭘 뜻하냐면은 예수님에 대해서 전했어요. 복음의 씨앗을 우리가 뿌렸습니다. 그런데 그 사람이 예수님을 믿고 변화되는 것은 사람의 힘으로 안 된다는 거예요. 우리가 아무리 복음을 전해도 그 사람이 그걸 받아들이고 하나님이 역사하시지 않잖아요. 그럼 복음을 안 받아들인다는 거예요. 열매가 안 나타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씨앗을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는 겁니까? 하나님. 그러니까 영적으로 변화를 시켜주시는 분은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하나님만이 우리를 변화시키십니다. 그래서 점점 성숙해 가도록 이끌어 가신다는 거죠. 우리가 예수님을 영접하면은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신다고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예수님, 내가 죄인됨을 믿습니다. 예수님, 저와 함께 해주시고 저와 동행하여 주옵소서. 우리가 이렇게 기도를 하잖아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시기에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심을 믿고 예수님을 받아들이면 성령님이 우리 안에 오시는 거예요. 근데 그 성령님께서는 어떤 삶을 살게 하시냐? 착한 열매를 맺게 하신대요. 그래서 우리 안에서 착한 일을 시작하신 이가 이렇게 말씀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믿음의 길을 잘 걸어간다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사람이 선해져요. 그전에는 내 마음대로 내 욕심대로 막 이렇게 살아갔는데 다른 사람을 보는 눈이 열려요. 어떤 사람이 고통받고 있어요. 또 어떤 사람이 좀 성격이 안 좋아요. 근데 그 사람을 바라볼 때도 아, 안 됐다. 아, 어떻게 내가 기도해줘야지. 마음이 바뀌는 거예요, 시야가. 그러니까 성령님이 우리 안에 들어오시면 자꾸 우리의 마음을 넓혀주세요. 다른 사람을 향해서도. 이게 믿음의 변화라는 것이고 영적인 성숙이고 또 영적인 열매를 맺는 과정입니다. 우리가 볼 때는 그러잖아요. 누군가가 믿음이 작아 보이고 또 부족해 보이고 또 세상에 나아가서도 사람들이 뭔가 아유 부족하고 연약한 모습들도 많고 그래요. 성격은 뭐 만나다 보면은 그 성격이 다 드러난단 말이에요. 근데 그럴 때에도 그 사람을 품어주는 거예요, 점점. 하나님의 사람이 된다는 것은 마음이 점점 넓어지는 것입니다.
우리가 해야 될 일은 뭡니까? 자라게 하시는 분은 누구라고요? 하나님. 그러니까 함부로 다른 사람을 판단하셔서는 안 돼요. 함부로 내 생각을 가지고 내 판단을 가지고 누군가를 자꾸 판단하고 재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그리고 오히려 하나님께서 변화시키실 거야. 하나님께서 그 사람 은혜 주시면 그 사람도 언젠가 믿음의 사람이 될 거야. 하나님 앞에 기도 드리라는 거예요. 그래야 열매를 맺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이 이렇게 영적인 성장과 성숙을 하나님 앞에 맡기기를 바랍니다. 우리 자신도 마찬가지고 다른 사람에 대해서 판단하지 말고 오히려 넓은 마음으로 기다려주고 품어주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나라를 기대하고 승리하라 말씀을 하고 있어요. 성도의 소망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면서 주일마다 예배드리고 또 새벽 예배도 나오고 수요 예배, 금요 예배 나오고 기도하고 하나님 바라봐요. 왜 이렇게 살아갑니까? 내가 하고 싶은 거 하고 놀고 싶은 거 하고 다 놀고 이러면 되잖아요. 그런데 성도에겐 분명한 소망이 있기 때문이에요. 그것이 뭐냐 하면은 바로 영원한 천국입니다. 우리는 이 땅을 살아가지만 천국을 소망하면서 살아가는 존재입니다. 기독교 장례식을 가면은 찬송가를 부르잖아요. 세상 사람들 중에서는 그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아니, 사람이 죽었는데 뭔 노래를 불러? 이렇게 이야기하는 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교회에서 장례를 치를 때 찬송가를 부르는 이유가 무엇인지 아십니까? 그것은 그 사람이 천국으로 가는 환송식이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찬송가를 부르는 거예요, 그 자리에서. 헤어지면 슬픕니다. 울어야 돼요. 같이 울은 거예요, 장례식에서는. 같이 눈물을 흘려주고 위로해주고 격려해줘야 됩니다. 하지만 그 슬픔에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영원한 천국을 소망하는 존재라는 거예요. 여러분, 천국에 대한 확신이 있으십니까? 아멘이 왜 이렇게 죽어가요? <laughs> 아멘 이러시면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천국에 대한 소망이 있으십니까? 여러분, 예수님 믿는 거는 천국이에요, 천국. 사실 영혼의 구원과 천국에 바로 예수님 믿는 이유입니다. 아무리 발버둥 쳐도 우리 이 중에서 어느 누구도 죽음을 피해갈 수는 없어요. 어느 누구도. 오늘 주님께서 성장하고 열매 익으면 추수한다고 말씀을 하십니다. 29절 말씀 한번 같이 읽겠습니다. 열매가 익으면 곧 낯을 대나니 이는 추수 때가 이르렀음이라. 아멘. 열매가 익으면 낯을 대고 그리고 추수한다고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근데 추수가 나타내는 것은 무엇이냐면은 바로 천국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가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예비하신 영원한 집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얼마나 기쁨입니까? 죽음은 사실 절망이고 애통이지만 우리에게는 영원한 천국이 있는 줄로 믿습니다. 어떤 아이가 백혈병에 걸려 죽게 되었습니다. 이 자녀를 먼저 보내는 부모의 마음이 얼마나 슬펐겠습니까? 근데 한날 아이가 엄마한테 묻더래요. 엄마, 나 이제 죽는 거야? 그러더래요. 엄마 마음이 철렁했겠죠. 이게 뭐야? 이런 질문을 하다니. 근데 그때 이 엄마가 이렇게 대답을 합니다. 죽는 게 뭔지 알아? 너 아까 응접실에서 엄마 품에 안겨 잤었지? 그런데 엄마가 안방으로 옮겨놨잖아. 안방으로 이사하는 거야. 죽는 거 두려운 거 아니야. 이렇게 말해주더래요. 그러니까 옮겨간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 땅에서의 생이 끝나면 우리는 영원한 천국에 들어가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잘나서가 아니에요. 예수님께서 그 십자가의 보혈과 또 부활의 능력으로 우리를 다시 살리시는 은혜를 주셨기 때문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러겠죠. 아이고, 천국이 어딨어. 지옥이 어딨어. 그런 게 어딨어. 그거는 그 사람들이나 하는 말이지. 그러면은 여러분, 사람이 죽어서 다시 돼지로 태어나고 사람이 죽어서 소로 태어나고 개로 태어나고 이거는 말이 돼요? 아니잖아요. 성경은 분명하게 증거합니다. 영원한 천국이 있다는 거예요. 성도는 믿음으로 천국을 소유한 존재입니다. 히브리서 11장 14절에서 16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그들이 이같이 말하는 것은 자기들이 본향 찾는 자임을 나타냄이라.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아멘. 예, 믿음의 사람들이, 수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지키고 예수님에 대한 그 신뢰를 버리지 않고 마지막까지 인내하면서 살아갔어요. 그리고 예수님 당시에는 예수님 믿는다는 것이 죽음이었어요. 예수님 믿는다고 고백을 하는 순간 많은 고통과 경제적인 그 제재와 많은 어려움이 처하게 될 수밖에 없었어요. 근데 그 사람들이 다 믿음을 지켰어요. 마지막까지 하나님 믿었고 마지막까지 예수님 믿는 믿음을 지켰습니다. 근데 그들이 그렇게 믿음을 지켰던 이유를 밝히고 있어요. 뭐라 그럽니까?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나니. 더 나은 본향을 사모했다는 거예요.
영원한 천국을 사모했기 때문에 그들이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갔고 승리했습니다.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어느 누구나 우리는 영적인 눈으로 천국을 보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준비해 놓으셨다고 약속해 주셨어요. 그래서 그 천국을 소망하시고 영원한 나라를 소망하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 이 씨 뿌리는 비유를 통해서 세 가지로 말씀을 드렸습니다. 복음의 씨앗을 뿌려야 된다는 거예요. 저도 예수님 믿는 게 가장 행복해요. 사실 다른 그 무엇보다도 예수님을 믿는 게 정말 행복한 일이고 기쁜 일이고, 주님이 나를 사랑하시고 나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나에게 영원한 생명을 주셨다는 이 복음이 너무 기쁘거든요. 근데 여러분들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사랑하셔서 이곳에 불러주셨고 주님 믿도록 하신 거죠. 그러면 우리의 삶 속에서 먼저 믿은 우리가 어쨌든 힘들고 어렵지만 이 복음의 씨앗을 뿌리라는 거예요. 내 주변에 내가 아는 사람들에게 이 씨앗을 뿌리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씨가 새싹이 되고 이삭이 되는 것은, 성장하게 되고 성숙하게 하는 것은 하나님이시라는 거예요. 어떤 누구를 우리가 함부로 판단해서는 안 돼요. 심지어 세상 사람들도 함부로 판단하지 말라는 거예요. 우리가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판단 하나님께서 하셔요. 그리고 우리가 해야 될 건 뭡니까? 마음을 넓히고 그를 사랑하고 그를 위해서 기도해 주는 것. 이것이 성도의 삶이라는 거죠. 점점 살아갈수록 정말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고 말씀하신 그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축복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성도는 이 씨에 열매 맺으면 추수되는 것처럼 천국으로 옮겨지는 거예요. 우리가 이 천국이 있음을 확신하기를 바랍니다. 성경을 통해서도 확신하셔야 되고, 그래서 성경을 계속 읽으시다 보면은 하나님께서 이 천국에 대한 이야기를 얼마나 많이 하시는지 몰라요. 예수님께서도 마찬가지고. 그래서 우리가 이 천국을 소망하시고 승리하시는 귀한 삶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에 마음 모아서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